여러분, 희망찬 새날이 밝았습니다. 인도의 한 거리에 아주 못생긴 나이도 많고 늙은 미국 선교사 한 사람이 복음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머리카락은 다 빠지고 이도 흔들거리고 보기에도 정말 얼마나 추해 보이는지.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을 전하고자 하는 그는 길거리에서 부지런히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길을 지나가는 사람들이 이 늙은 선교사를 보고 비웃었습니다. 저 사람의 머리 좀 봐. 저 사람 이주 좀 봐. 아니, 어쩜 저렇게 얼굴에 주름살이 많아? 저 사람의 모습이 얼마나 초라하고 추한가? 이런 말을 듣고 있던 선교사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내 모든 것이 참 추해지요. 그러나 내게는 한 가지 아름다운 것이 있습니다. 나의 발이 참 아름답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이 가까이 가서 그 선교사의 발을 들여다봅니다. 근데 아무리 봐도 아름다운 곳이 없었습니다. 당신의 발이 뭐가 아름답습니까? 그래서 선교사는 성경을 열어서 한 부분을 손가락으로 짚으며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습니다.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의 발이요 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들에게 이야기하며, 이 얼마나 아름다운 발입니까? 복음을 전할 때 인간과 인간 사이의 모든 벽이 무너집니다. 그리스도인은 무엇을 하는 사람입니까? 그리스도인은 맡겨진 사명이 많지만 가장 중요한 책임은 평화의 직책입니다. 그것을 위해서는 복음을 전해야만 합니다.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이중의 목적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받은 사람은 구원을 받고, 그래서 인간과 인간 사이의 모든 벽과 담을 허물어버리고 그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합니다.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유일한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발이 되어야겠습니다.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의 발이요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10장 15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는 진정한 평화가 이 세상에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들이 혼란스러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은 먼저 믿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온 세계를 위해 기도하며 아름다운 발이 되어 평화의 복음을 전할 때 작은 평화의 움직임들이 결국 큰 그림을 이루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가야 될 때도 많고 해야 될 일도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발이 정말 아름다운 발이 되어서 많은 사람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아름다운 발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